바벨탑은 한 번 더 하느님의 성전으로서 세워질 것이며 제시될 것이다. 2013년 4월 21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십자가상의 내 죽음을 누가 부인할 수 있느냐? 진리가 도처의 죄인들을 구원하게 될 것을 위하여 내가 내 생명을 포기한 것을 누가 부인할 수 있느냐? 그리고 나서 너희 가운데에서 내 교회가 돌 조각조각으로 해체되는 때가 올 때 지상의 내 교회 진리를 누가 부인할 것이냐? 너는 진리를 부여받아왔다. 너는 내 가르침들을 안다. 그렇다면 너는 내 가르침들에 의해서 내 교회를 알 것이다. 지상의 내 교회는 진리이다. 지상의 내 교회는 내 몸이다. 그래서 만일 너희 가운데 있는 한 사람이 내 몸을 채찍질한다면, 그리고 나서 가르침들을 처음부터 다시 만든다면, 그리고 나서 너희에게 거짓말들을 제시한다면 너희는 그때 나를 부인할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인 나는 너희를 분열시키려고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내 가르침들의 경의를 표하고 거룩한 성사들을 지키며 진리에 대해 굳건히 남아있을 것을 위하여 나는 이러한 것들을 너희에게 말하고 있다. 지상에 있는 아무도 내 교회의 가르침들을 변경시킬 수 없다. 아무도 너희 가운데 있는 아무 사람도 새 교의를 선언하고 그것들을 나의 것으로 제시할 이 권위를 부여받아오지 않았다. 그런데도 너희 가운데서 많은 이가 2000년 전에 너에게 주어진 진리를 부인함으로써 나를 부인할 것이다. 너는 성스러운 것들에 대한 지식에 있어서 그토록 부족한 나머지 지상의 내 교회 안에 그것들이 도입될 때 너희는 나를 거슬러 신성모독을 할 새 법률들에 대해 무지할 것이다. 그것이 전에 그랬던 것과 똑같이 바벨탑은 한 번 더 세워질 것이며 하느님의 성전으로서 제시될 것이다. 그것은 로마에 위치할 것이며 새로운 단일세계 종교의 새로운 상징의 기능을 할 것이다. 이 상징은 입구에서 지붕 위에 보일 것이며 내부에서 높은 제단 위에 상위를 차지할 것이다. 그 모든 영광이 더럽혀진 금으로 된 내 소중한 감실은 모두가 보도록 제단의 중앙에 놓을 것이다. 이 모욕은 짐승이 내 감실을 침해하도록 개방된 문을 제공받을 것을 의미할 것이다. 내 현존은 현 시점에서 사라질 것이다. 수백만의 사람들이 그들 중에 많은 이가 이 혐오스러운 것의 의미를 알지 못할 그들에게 요청된 모든 것을 행할 것이며 그들은 짐승 앞에서 기도할 것이다. 겸손한 성직자 복장의 외형을 지닐 금문장으로 제작된 새 옷들은 소위 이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에 의해서 달아질 것이다. 뻔뻔한 방식으로 전시될 금문장은 새로운 세계 종교의 상징이 될 것이다. 십자가들은 사라질 것이다. 내 십자고상은 아무 곳에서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일부 공공장소들에서 그 십자가들이 보이는 곳에서 사람들은 법에 의해 그것들을 내리도록 강요당할 것이다. 사탄을 공경할 새 탑은 많은 나라들에서 복제될 것이며 그때 속임수의 둘째 부분이 알려질 것이다. 지옥의 존재는 교회에 의해서 허튼 소리라고 공공연하게 선언될 것이다. 이 뻔뻔스러운 거짓말이 모든 교회들에 의해서 용납될 때 사람들은 안전에 대한 거짓된 감각 안으로 달래질 것이다. 하느님께서 그러한 장소가 존재하도록 결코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논박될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모든 이를 사랑하신다고, 그리고 지옥의 존재는 수세기를 통하여 종교 광신자들에 의해서 확산되어 내려왔다고, 그래서 사람들은 심지어 대죄의 존재마저 눈감아줄 것이다. 죄는 그토록 폭넓게 용납될 것이어서 사람들은 더 이상 기도하거나 자비를 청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인정할 것은 하느님이 아닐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들의 영혼들을 항복할 것은 짐승에 대해서일 것이며 그들의 여정의 모든 단계는 하느님의 원수들에 의해서 조심스럽게 교묘히 획책될 것이다. 너희의 예수.